오빠들 안녕? 생존이야. KOSPI 차트를 보고 할 말이 있어서 영상을 켰어. 코스피가 삼각수렴을 그리고 있었잖아? 지금 삼각수렴을 약간 돌파한 다음에 내가 그때 뭐랬어? 삼각수렴을 돌파해도 이 고점은 온전히 넘겨줘야 또 다른 상승이 기다릴 거라고 했지? 하지만 삼각수렴을 돌파 후 내려온다면 이 삼각수렴을 딛고 다시 반등할 수도 있어. 이때까진 우린 매매를 소극적으로 해야 돼. 여기 지지를 안 받고 떨어지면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. 알겠지? 지금은 이쪽 저쪽 아닌 중요한 자리야. 여기 삼각수렴 끝에서 지지를 받으면 우린 그때 비중을 조금 더 늘리는 거지. 알겠지? 앞으로 코스피가 더 떨어지든 오르든 횡보장이 계속 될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, 나는. 알겠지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